주문을 하려고 아까 가격을 치려고 했더니 그새 가격이 밑에 내려가 있어. 수정해가지고 또 칠랬더니 또 내려가 있어.
어.
계속 내려가. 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 개념 주의 코너 주유소의 이소장입니다. 여러분, 주식을 살려면 매수 주문을 넣어야겠죠? 매수 주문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다른 게 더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다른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아, 반가워. 아, 이거구나.
반가.
반가.
<laughs>
오늘은 주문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오.
주문? 매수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편하게 되어 있지 않아요?
빨간 버튼 아니에요?
엠피에스도 있고.
빨간 버튼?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다른 주문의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주문 어떻게 해요? 사고 싶은 가격을 누르고 그다음에 내가 몇 주를 살 건지를 수량을 넣어서 매수 딱 누르죠.
빨간 버튼.
네.
이 방식을 지정가 주문이라고 합니다.
지정가. 내가 지정한 가격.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그치?
그쵸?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 시장가 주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시장가.
시장가?
그거 버튼 중에 뭐 보여요. 뭐 시장가.
그래서 시장가 주문에 대한 얘기를 드릴 건데, 자, 근데 이게 어떨 때 필요하냐면 봐봐요. 어떤 이슈가 빡 터졌어.
네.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하는 거야. 그러면 난 이때까지 플러스 나오고 있었는데 일단 지금은 빨리 팔아야 돼.
음.
왜냐하면 그래야 내가 이익을 확정을 지을 수 있는 거잖아.
음.
근데 주문을 하려고 아까 가격을 치려고 했더니 그새 가격이 밑에 내려가 있어. 가만있어. 또 수정해가지고 또 칠랬더니 또 내려가 있어.
어.
어.
계속 내려가. 결국 못 팔고 맨 밑에까지 가격이 내려갈 수가 있죠.
하한가까지.
자동으로 팍 팔 수 있는 방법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시장가라고 하는 겁니다. 시장가는 지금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 있죠. 그게 얼마든지 간에 그 가격으로 계속 체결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네. 순서대로.
순서대로. 이렇게만 하면 조금 감이 안 와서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야 이해가 돼요. 앱을 보면 이렇게 현재가 보면 이렇게 가격이 나오죠.
네.
이런 가격들을 우리는 호가라 부릅니다. 위에 파란색 있지.
어.
파란색은 뭐냐면 팔고 싶다고 가격을 부르는 거야. 밑에 빨간색은 뭘까요, 그러면?
사려고.
그렇죠, 산다고. 자, 또 한 가지 용어, 최우선 호가라고 하는 게 있어. 체결이 될 수 있는 제일 가까운 호가. 여기서 한번 봐볼까?
오.
이 가격하고 이 가격이 체결이 잘 될까? 요 가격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 체결이 잘 될까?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딱 안 해. 여기 같은 경우는 이 가격을 매도 최우선 호가라고 합니다. 빨간색에 있는 메뉴에 있는 이 가격은 매수 최우선 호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자, 지금이 만약에 10,000원이 현재가다.
네.
주가가 떨어질 것 같아. 그럼 나 싸게 사는 게 좋잖아. 그래가지고 9,700원에 100주를 산다고 매수 주문을 딱 낸다. 이게 지정가입니다.
가격을 지정해서.
딱 가격을 내가 얼마 살 거라고 딱 지정했잖아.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매수 누르면 지정가야. 근데 이렇게 9,700원에 산다고 했으면 바로 체결이 안 되겠죠.
안 될 것 같은데요, 그죠?
그쵸.
그치, 그치.
네.
왜냐면 비싸게 산다는 사람이 위에 많잖아.
네.
이 사람들이 다 팔리고 난 다음에 내 차례가 왔을 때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게 지정가예요. 그런데 장 끝날 때까지 체결이 안 됐다.
안 돼.
그러면 이제 그날은 주문 끝.
끝.
아.
자, 근데 시장가의 특징은 가격을 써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팔고 싶은 또는 내가 살고 싶은 수량만 기입을 하고 시장가 누르고 딱 하게 되면 체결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100주를 시장가로 매도를 하게 되면 가장 잘 체결될 수 있는 가격 9,900원이야.
9,900원이네. 예.
그러니까 나는 100주를 판다고 시장가를 딱 치게 되면 9,900원에 내 주식이 바로 체결이 됩니다.
음. 음.
이게 시장가입니다.
아, 막 복잡하게 안 생각하고 싶을 때 이걸 쓰면 되겠네요.
그럴 수 있죠.
그리고 급할 때.
급할 때.
급할 때.
그 시장가는 저도 가끔씩 쓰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럴 때가 있어.
어.
호재가 떠서 갑자기 막 이렇게 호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야.
어.
근데 느낌상 이거 오늘 빨리 사야 될 것 같아. 그럴 때 저는 시장가로 그냥 주문을 냈거든요.
그렇죠. 굳이 떨어질 때뿐만이 아니라
음.
그렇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죠.
근데 소장님, 그렇게 되면 다소 높게 살 수도 있겠는데요?
올라갈 때도.
역시 1년 이상 주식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약간 날카로워졌다.
<laughs>
야, 샤프하지.
김대리가 얘기했던 그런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시장가.
음.
음.
자, 그래서 그것도 제가 차트를 또 준비를 했죠.
오, 오늘도.
자, 여기 여러분들 보시는 이쪽에 아까 호가 그대로 있죠. 자, 이 상황에서 시장가로 400주를 매도한다고 주문했을 때와 지정가로 400주를 판다고 주문했을 때 어떻게 체결이 되는지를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시장가는 제가 그랬죠. 지금 시장에서 체결될 수 있는 가격으로 무조건 체결된다 그랬잖아요. 제가 400주를 판다 그랬어.
네.
그러면 제일 먼저 체결되는 건 매수 최우선 호가. 그죠?
9,900원.
네.
9,900이잖아.
네.
근데 딱 보니까 100주밖에 없어.
음.
나 400주 판다고 했잖아.
음.
그럼 일단 이 사람한테 100주가 팔렸겠지.
음.
그럼 나는 9,900원에 100주가 팔았어.
아, 300이 남죠, 그러면.
300이 남잖아.
네.
그 다음에 시장의 가격은 이 가격이잖아.
오.
음.
그럼 몇 주 남았죠?
100.
100주가 남았죠. 이 100주는 그 다음 또 시장가, 그 가격 9,800원에 100주가 체결이 되는 거예요.
오, 그럼 9,800원.
음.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잘 봐요. 제가 시장가를 그냥 매도를 했잖아. 근데 이 물량이 없다 보니까 단가가 어디까지 내려갔어? 9,800원까지 내가 팔아버렸어.
800원까지.
그러니까 낮게 팔게 되잖아.
네.
그래서 매도를 할 때 내 물량하고 여기 있는 잔량을 확인을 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의도보다 훨씬 낮게 팔거나 높게 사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구나.
그게 주의해야 될 사항이야, 시장가에서는.
음.
아.
자, 근데 만약에 가격을 내가 정해서 팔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바뀌냐면 매도 9,900원에 400주 매도 딱 클릭을 했어.
음.
9,900원에는 100주 산다고 했으니까 100주 팔리고 저는 300주 남죠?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바뀌냐면 아래처럼 바뀌게 됩니다. 여기에서 또 우리 복습 겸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리면, 아까 시장가를 한 번에 내가 주문을 딱 때렸더니 매수호가대로 차례차례 차례차례 가격이 내려왔죠.
네.
네.
10,000원에서 9,800원 됐잖아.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실수로 100주를 팔아야 되는데 10,000주를 넣었어. 근데 진짜 10,000주를 갖고 있어 내가.
오, 잠깐만, 잠깐만.
너무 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을 하나 더 붙였어.
100주인데 만주요?
그럴 때 시장가를 내가 버튼 한 번 누르는 순간 현재가가 10,000원에서 갑자기 9,000원,
잘.
그러게?
8,900원 내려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와.
그때 동적 VI라고 하는 게 발동이 됩니다.
아, 맞아, 맞아요.
갑작스럽게 주문에 의해서 주가가 확 움직일 때, 주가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했을 때.
와, 그러면은 물론 그렇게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함부로 막 시장가 못 때리겠는데요?
그러니까 물량을 항상 보고요. 계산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이제 지정가, 시장가 말씀드렸죠. 지금 말씀드릴 두 가지는 최유리 지정가와 최우선 지정가. 개념부터 말씀드리면 최유리 지정가는 뭐냐면 체결이 가장 유리하게 될 수 있는 가격에 자동으로 체결시킨다.
음.
시장가랑 뭐가 다른 거예요?
야, 너 오늘 진짜 오늘 잘 달린다.
야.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시장가는 내가 주문한 수량이 다 체결될 때까지 가격을 쫓아서 내려가거나 올라가면서 체결시키죠. 근데 최유리 지정가는 체결이 안 돼서 잔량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 가격이 딱 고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정가구나.
그래서 지정가인 거야. 최유리 지정가, 최우선 지정가도 가격을 안 쓰고 수량만 딱 기입하고 있다가 버튼만 누르면 돼.
물량이 다 털어지면은 어차피 시장가랑 똑같은 거예요?
시장가와 비슷한 효과가 납니다. 아까 똑같은 케이스로 400주 판다고 최유리 지정가로 해서 딱 버튼을 눌렀는데 몇 주 있어?
100주.
100주?
그러면 일단 내 거 400주 중에 100주는 팔렸겠지.
300주.
300이 남죠.
300이 남잖아. 아까 시장가는 그 300 어떻게 했어?
저라라.
밑에까지 가서 다락했지.
네.
근데 최유리 지정가는 이렇게 됩니다.
그치, 저게 남는구나.
남아있네.
남아있게 됩니다. 그 가격에. 그러니까 이 주문은 어떻게 쓰냐면 시장가로 뭔가를 하려니 물량이 없어가지고 계속 밑으로 내려가거나 위에서 체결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야. 하지만 나는 지금 가격 수준에서 그냥 조금이라도 팔고 대기할래 할 때는 시장가 주문이 아니라 최유리 지정가로.
그러니까 손해보고 팔고 싶진 않으신 거군요.
지정가로.
그렇지. 근데 조금은 팔아야 돼.
그런 거. 아하.
물량이 다 체결이 안 됐다 해서 가격이 쫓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저거 약간 개념을 명확하게만 알고 있으면 저거 되게 좋은 거네?
그렇지. 요런 게 하나 있고, 최우선 지정가는 뭐냐면 매도를 했으면 그 매도의 최우선 호가로 주문이 들어갑니다. 400주를 매도할 때 매도 최우선 호가가 어디일까요?
10,000원.
빙고! 근데 여기 몇 주가 있어요?
200주.
200주가 미리 있었잖아.
네.
근데 나 400주 판다 그랬지.
최우선 지정가로 딱 치게 되면 600주가 되는 거야.
그래서 600주가 딱 되는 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나는 이제 지금 가격 수준에서 기다리면서 팔래.
기다리는 거구나.
그럴 때 하거나 아니면 기관들이나 이런 데서 큰 물량을 일정한 가격에 팔아야 될 때, 그럴 때 많이 쓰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얘기 안 한 거 하나가 또 있긴 해요.
몰랐어.
예를 들면 오늘 내가 주식을 팔긴 팔아야 돼. 근데 지금 이 가격이 9,700원이야. 근데 뭐 10,000원쯤 올라오면 팔리겠지 하고 10,000원에 내가 가진 400주를 딱 지정가로 계산을 해서 딱 주문을 했어.
어, 어, 네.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와서 10,000원이 되면 내게 팔리겠지.
네.
일단은 10,000원에 팔았으면 좋겠는데 혹시 10,000원에 안 팔리더라도 오늘 내가 가진 주식은 다 팔았으면 좋겠어.
음. 어,
무조건 그래야만 하는데.
무조건 팔았으면 좋겠어.
어, 어.
근데 내가 바빠 오늘. 그 3시에는 내가 바빠가지고 주식을 볼 수가 없어. 주가를 수정을 못해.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조건부 지정가라고 하는 옵션을 클릭하면 됩니다.
조건부 지정가?
뭐 예약 같은 겁니까?
아, 예약이라기보다 조건이 걸리는 거야. 아침에 10,000원에 팔자고 400주 지정가 주문을 딱 냈는데 3시 20분까지는 10,000원에 그대로 지정가로 가고 있어.
음,
이렇게 가고 있다가 체결이 안 되잖아.
음,
네.
그러면 20분부터 30분 사이에 시장가로 바뀌는 거야.
어.
시장가로 바뀌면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체결이 바로 됩니다.
동시호가 동안 엄청 떨어지면 어떡하냐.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있는 거야.
아,
그런 단점이 있는 거야.
매도를 많이 설명하셨는데 매수도 저런 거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방향만 바뀐 거야. 아, 예를 들면 오늘 내가 주식을 사야 돼.
아.
아침에 조건부 지정가야. 10,000원에 사고 싶은데 주가가 안 떨어져.
음,
오늘 놓치면 내일 더 갈 것 같은 거야. 그러면 장 끝날 때 무조건 잡아야 돼. 그럴 때 조건부 지정가. 그러면 장 끝날 때 시장가로 바뀌면서 체결이 빡 되는 거죠.
음,
알고 있으면 도움됩니다. 지정가 말했지? 에이, 그러면 안 돼.
네. 내가 좀 바쁠 때 아니면 급할 때 민첩하게 대응하지 못할 때 그 친구를.
급할 때, 민첩하게 할 때, 그럴 때 요런 주문의 종류가 있다. 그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주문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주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해 보신다면 투자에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